그거 알아? 걔 왕자병 있었던 거.
뭐?
이현 얼굴 한번 보겠다고 사방팔방 온갖 잡것들이 우리 숲으로 찾아왔었거든. 안 그래도 지 얼굴에 대한 자부심 장난 아닌데 상태가 얼마나 심해졌겠냐? 맨날 냇물에다가 지 얼굴 비춰보면서 그러더라.
아름다움이란 단어를 형상화하면 바로 이 얼굴이란 말인가.
와, 상상이 안 되는데? 보이스피싱 당한 거 못지않은 충격이야.
걔 피싱 당했어?
이천만 원.
<laughs> 뭐야, 구미호가 보이스피싱이 뭐야? 아, 너 그거 알아? 걔 거미 무서워하잖아. 다리털 징그럽다고. 나랑 바둑 두는 걸 제일 좋아했어. 나한테 맨날 졌지만.
후, 이겼다! 내가 또 이겼어.
옛날엔 둘이 사이가 되게 좋았구나.
당연하지. 너보다 나랑 보낼 시간이 훨씬 많거든.
흠. 너 이현이 밥 해준 적 있어?
걔 그런 거 못해.
음식 솜씨는 안 좋지만 밥은 잘해. 밥만.
난 영상 메시지 받았는데.
이현이 사준 신발.
난 아예 업고 다녔어, 걔가.
난 맨날 맨날 기다려줬어.
재수 없어.